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여기 개, 증평의 에, 기원사인데요. 제가 오늘 그 오늘 부처님 오신 날 특집 방송으로 여기 지금 공연을 왔습니다. 예, 덕칠이 품바하고 같이 나무관세음보살 옴마니 판매움 옴마니 판매움. 자, 부처님의 마음으로 지혜와 자비가 여러분 마음에 펼쳐질 겁니다. 축원입니다. 자, 모든 복을 드리겠습니다. 옴마니 판매움. 자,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전국의 사찰에 계신 부처님 사찰은 지금 다 바쁘겠죠? 예, 신도들 와서 에, 이렇게 등 달아놓고 가만서성 어, 잘 되게 예, 기원해달라고 이렇게 등을 많이 달아놨습니다. 예. 다, 다 조상들을 잘 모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다 이름을 넣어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청주, 뭐 서울, 서울도 많습니다. 예, 청주, 서울부터 가지고 이쪽에는 좀 뭐 이제 산신령께서 계십니다. 예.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산신령님. 정말 우리 팬 여러분, 국민 여러분 잘 살게 도와주십시오. 예, 잘 살게 도와주십시오. 나무관세음보살 옴마니 판매옴, 옴마니 판매옴. 여러분의 복을 드리겠습니다. 이 광주리품바도 앞으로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 소원성취 무병장수 옴마니 판매옴. 양재기공연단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 부처님께 비나이다. 옴마니 판매옴. 자, 오늘은 좀 여러분들 절에 좀 가세요. 밥도 주고 그러니까. 자, 오늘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큰 사찰이거든요. 예. 안에 구경은 안 하고요. 일단 산이 너무 좋아요. 여기 산세가 편안한 동네입니다. 큰 사찰은 아닌데 이 산지 명당짜리입니다. 이렇게 좀 산 중간에 숨어 있어가지고 지가 많은 동네입니다. 여기가. 아, 새소리도 나고 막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증평군 기원사입니다. 예. 소원성취 기원합니다. 소원성취 기원합니다. 무병장수 기원합니다. 자, 부처님이 여기 계시죠? 나무관세음보살 옴마니 판매옴. 모두게 잘 풀리게 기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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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부처님 오신 날 경축 행사 오늘 증평, 증평군 충북 기원사에서 어, 여러분 모시고 지금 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옴마니 판매옴 옴마니 판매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주리 리포터 품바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Thank you.